안녕하십니까. 오천소리방송입니다. 아, 오늘은 오천항에 어, 낚시철을 맞이해가지고 낚시 온 차량들이 얼마나 많은지 오천 면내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차들이 많이 왔어요. 어, 개인 택시도 왔네요. 충남 개인 택시 홍성차네요. 어, 자그만치 좌우측에 여기는 소재길인데 어, 오천, 오천면 행정센터에서 면사무소에서 소재 가는 길에 한쪽 차선은 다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주차장에도 어, 빽빽하게 들어섰습니다. 어, 여기는 형제공업사 옆에 주차장 꽉 찼습니다. 음, 여기는 또 커피숍 있어요. 스프링톱이라고. 좌측에는 오천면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면사무소예요. 음, 좌측에는 오천면 주민자치센터라고 어, 운동할 수 있는 헬스장 및 탁구장, 난타교육 여러가지를 합니다. 어, 충청 수영 오감센터라고 있고요. 정면에 보이는 거예요. 우측에도 어, 하루 주차 오천 원 해가지고 꽉 찼습니다. 어, 정면에 보이는 학교가 오천초등학교예요. 오천초등학교.
음, 여기는 오천초등학교 앞에 좌측에 우체국이 있고 오천농협이 있습니다. 우측의 주차장도 꽉 찼어요. 한 대도 댈 수 없어요. 여기 오천면 공영주차장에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어, 우리 학교 어, 이 년 선배인 오대안이 집 앞이에요. 어, 그리고 좌측에는 제일 부잣집 했었고, 우측에는 우리 고기식 음, 형제님 집이고, 어, 전방에 보이는 주차장입니다. 꽉 찼어요. 호남정유 주차장인데 꽉 찼습니다. 호남정유였던 곳인데 주차장으로 꽉 찼어요. 주차장. 어, 낚시대를 많이 왔습니다. 오늘이 물때가 어느 때인지 감이 안 잡히네. 제가 여기 살면서도 오늘 물때를 몰라요. 이따 방송, 일단 이제 어, 업로드를 하면서 어, 물때를 적어드리겠습니다. 음. 골목골목마다 차가 꽉 찼습니다. 차가 꽉 찼어요. 등대 낚시. 예. 주차장에도 차가 꽉 찼습니다. 좌측 주차장에도 빽빽하게 찼어요. 보건소, 우측에는 보건소입니다. 보건소 앞에 차가 꽉 찼습니다. 나폴리 피싱이라고, 또 용사 피싱이라고, 음, 아침 식사가 된다고 또 붙여놨네요. 여기는 무엇이냐, 주차금지 표지판을 쫙 붙여놨습니다. 어, 전방에는 해양경찰서가 보입니다. 해양경찰서 앞에 주차장에도 <laughs> 차가 꽉 찼어요. <laughs> 차가 꽉 찼습니다.
해양횟집, 음, 제가 자주 다니던 곳인데, 어, 이거 주인이 어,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수협 주차장에도 꽉 찼고, 아, 바다에 안 나가신 분들이 여기 많이 있구나. 어, 막 많이들 있네. 어때? 때가 안 됐나? 어때? 여기도 한 이십 명은 있네, 이십 명. 전방에는 충청 수영성이 보이고 좌측에는 오천의 회센터가 보입니다. 어, 아홉 개의 회센터가 멋있게 되어 있어요. 골목골목마다 차가 꽉 차 있습니다. 음, 충청 수영성 언덕에는 어, 관광 오신 분들이 꽉 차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그냥 쫙 있네요. 구석구석 파출소 앞에 차가 꽉 찼습니다. 여기는 농배입니다. 농배. 어, 차가 한 대도 댈 곳이 없이 꽉 찼어요. 꽉 찼습니다. 음, 여긴 농배예요. 농배인데 배에 오르내릴 수 있는 곳인데, 어, 차가 한 대도 댈 곳이 없어요. 꽉 찼습니다. 지금 빠꾸를 해서 다시 나가야 합니다. 아, 앞에 가던 차도 댈 곳이 없어서 다시 나왔습니다.
어, 뒤따라오던 차도 또 후진을 합니다. 다시 나가기 위해서. 댈 곳이 없네요. 낚시철인가 봐요. 음, 뒤에 쫓아오던 차도 어, 지금 빠꾸를 해가지고 돌아갑니다. 좌측의 주차장도 한 대도 댈 수 없는 충청 수영성에 올라가는 주차장인데, 여기는 오천의 오양 칼국수집 앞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대기하는 사람들이 오십 명도 더 되네요. 좌우측에 좋은 칼국수, 오양 칼국수 대기자들이 오십 명은 되네요. 여기는 오천 슈퍼 앞입니다. 오천 슈퍼 앞에 중화요리가 있고요. 버스 노선길이라서 버스 절대 주차금지라고 써붙였습니다. 아. 음. 여기는 경화슈퍼 앞에, 경화슈퍼 앞에. 아, 차들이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왔어요. 어, 차들이 많이 왔습니다. 대전 반도피싱클럽에서 또 버스로 이렇게 낚시를 오셨습니다. 음, 여기는 본가, 본가라고 또. 어.
음, 오천 건강원이 있고 오천성 짬뽕집 있습니다. 우측의 주차장도 꽉 찼습니다. 여기는 또 오천교회가 있고요. 이 너머에도 차들이 꽉 차 있습니다. 이게 홍죽골 고개라는 곳인데요. 어, 여기는 멀리 회배낭도 보입니다. 음, 차들이 꽉 돼 있어요. 어, 우측에 난간대 너머에는 서해바다입니다. 아, 폐선이 있고요. 연암조선소가 있고요. 배 짓는 공장입니다. 이 친구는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힐하우스라고 어, 이렇게 민박하는 것도 이렇게 샀더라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저희 동네입니다. 아, 영보 일이라는 동네도 방가시인데, 아, 여기에도 배를 타고 내릴 수 있는 곳이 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가시, 밤가시 패션이라고 있습니다. 아, 밤가시 패션, 밤가시 패션. 어, 여기는 해안 드라이브 길입니다. 해안 드라이브 길. 사월 오일경부터는 벚꽃이 만발해가지고 어, 여기가 아주 어, 가볼 만한 길이에요. 우측 난간대에는, 난간대 너머에는 어, 서해바다예요. 서해바다인데 높이가 한 이십 미터 됩니다. 제가 어려서 학교 다닐 적에 물이 나갔을 적에는 바닷가에 자갈을 밟고 이렇게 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물이 들어오면은 길이 없어져 가지고 이 도로 난 대로 나무를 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다녀가면서 학교를 다녔어요.
어, 뭘, 물이 많이 써가지고 안면도가 보입니다. 안면도가 보입니다. 예, 건너다 보이는 곳이 해변항입니다. 해변항. 어, 저희가 제가 학교 다닐 적에 오십 년대, 육십 년대 학교 다닐 때는 집 두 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아마 삼백 채는 되는 것 같아요. 집들.